전남 여수의 한 요트 업체에서 현장 실습 중 숨진 특성화고 학생 홍정운 군의 소식입니다. 숨진 홍 군은 실습생 신분이었지만 사실상 직원처럼 일했던 것으로 보입니다. 실습 참여 업체의 기준을 제대로 세우지 않으면 이 같은 참사를 피할 수 없을 거란 지적도 나오고 있습니다. 박광주 기자입니다.
고 홍정운 군이 사망 당시 하던 일은 물속 따개비 제거 작업이었습니다. 현장 실습 업무로 약속된 요트 조종 등의 업무와는 관련 없는 작업을 지시받은 것으로 추정됩니다.
수영복을 입고 출근을 했다는 얘기는 그 전날 선주님하고 내일은 따개비 작업을 할 것이니까 수영복을 입고 와라는 서로 둘이 간에 이야기가 됐으니까 수영복을 입고 출근했을 거 아닙니까?
유족은 홍 군이 주말도 없이 정해진 근로시간을 넘겨 하루 열두 시간씩 일했다고 증언했습니다.
실질적으로는 사업장에서 사업주의 지위 명령 하에 노무를 제공한 거잖아요. 실습이랑 다르다고 생각해요. 업무상 과실치사에 해당된다고 봅니다.
현장 실습생 신분이던 홍 군이 사실상 직원처럼 일을 한 겁니다. 해당 업체는 이천십구 년 이전에는 광고, 이벤트 업체로 활동하다 이천십구 년 사월 선박대여업 등 해양레저업체로 업종을 변경했습니다. 사실상 해당 분야의 산업체 운영 경력이 이 년 남짓인데다 고용 상시 인원도 네 명입니다. 오 인 이하의 소규모 사업장으로 현장 실습생을 교육하기에 적합한 기업인지도 의문입니다.
바쁠 때 알바 그냥 고용해서 잠깐 일 처리하고 말고 그런 서- 기업들인데 오 인 미만도에 수두룩해요.
업체도 어.
칠십 퍼센트는 거의 현장 실습 나가서 운영할 수 없는 업체들, 현장 실습으로 전혀 의미 없다.
한편 여수해경은 지난 십이일 업체 대표 A씨를 업무상 과실치사 혐의로 입건해 수사 중입니다. 고용노동부 여수지청도 홍 군이 실습 범위를 넘어서 노동자성이 있는 일을 했는지 또 업체가 작업안전 기준을 준수했는지 살피고 있습니다. 해당 업체 대표는 죄송하다는 말씀밖에 드릴 말씀이 없다며 취재에 응하지 않았습니다. EBS뉴스 박광주입니다.